안녕하세요, iRUNMAN입니다. 오늘 여기 무슨 파이브 케이 run 하더라고요. <laughs> 저도 몰랐는데 어, 오늘 제가 하프마라톤을 뛰려고 잠깐 왔었는데 아, 이렇게 하는데 혹시 제가 뛸 곳을 막진 않겠죠? 일단은 막지 않을 거란 생각으로 아, 저는 오늘 천천히 뛰어볼 겁니다. 이제 곧 끝날 것 같아요. 여기 사람들 다 뭐 메달 걸고 있는 거 봐서는 거의 끝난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아, 제 갈 길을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몰라서 동영상은 안 찍고 그냥 뭐 천천히 아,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저 역, 아, 여기서부터 시작할 건데 아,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. 일단 천천히 저는 하프 마라톤을 한번 달려볼 거예요. 오늘 엘에스디로 달릴 거고요. 중간중간에 뭐 킬링 있으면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오 킬로미터 좀 넘게 달렸고요. 지금 현재 아, 약 육 분 십오 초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아, 지금 달리는 걸로 보았을 때 한 두 시간 아, 한 십 분 정도, 두 시간 십 분보다 조금 더 넘게 아, 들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지금 오 킬로미터까지는 뭐 하나도 안 힘들어요. 무난하게 평소에 제가 빵런을 하다가 이번에 한 일주일 좀 넘게 빵런을 하다가 좀 약간 설렁설렁 뛰니까 아, 기분도 좋고, 사실 고통스럽게 달리기만 하면 왜 뛰는지 가끔 모를 때가 있는데 아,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. 이 페이스대로 앞으로 이십 킬로미터까지 하프까지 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이제 막 아, 십일 킬로미터 정도 뛰었습니다. 아, 중간에 원래 달리던 코스가 공사 중이어서 하필 문을 닫았어요. 그래서 아, 조금 아, 우회해서 왔는데 아, 그래도 조금 더 뛴 거 빼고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달려서 지금까지 페이스 다운은 없고요. 이제 서서히 또 천천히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거의 십육 킬로미터 왔습니다. 예, 지금 한 거의 한 1시간 사십 분 뛰었고요. 예, 아까 길을 헤매갖고 아, 하프보단 더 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기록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, 재미로 하는 거니까요. 아, 지금까지는 페이스 잘 맞춰서 오고 있고요. 예, 앞으로도 열심히 달려서 골인 후에 어, 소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, 방금 아, 마라톤, 하프마라톤 뛰었습니다. 예, 이게 아, 제가 길을 좀 헤매고 달리기를 이쪽을 처음 해보다 보니까 예, 이쪽 공사 중인 것도 몰라갖고 아, 중간에 좀 돌아가야 해서 아, 하프보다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더 뛰었는데요. 아, 그래도 아, 육 분 십사 초. 예, 어, 마지막에는 어, 생각보다 지치더라고요. 이게 특히 십구 킬로미터 넘어서부터는 아, 엄청 힘들었어요. 아, 제가 볼 때는 그 십구 킬로미터 이상, 이상을 뛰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거리에 대한 압박이 어, 너무 컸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힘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아, 뭐라 하지? 조금의 아, 힘든, 힘든 게 맞나? 저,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<laughs> 잘 대답을 못 하겠는데 그냥 아, 조금 아, 몸이 좀 축나는 약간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. 근데 뭐 지금 뭐 힘들거나 이런 건 하나도 아니고 숨은 하나도 안 차요. 사실 숨은 하나도 안 차고 아, 그냥 천천히 좀 걸어가고 있는데 아, 그래도 이게 하프마라톤 코스를 아, 제가 직접 뛰어볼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이게 하프마라톤 코스를 제가 방금 뛰었는데 아, 물론 뭐 완벽한 하프마라톤 코스는 아니죠. 왜냐면 중간에 제가 돌아가고 했으니까. 근데 그래도 이걸 통해서 아, 내가 하프마라톤을 뛸 수 있는 체력은 되는구나, 그리고 하프마라톤을 이 정도 페이스로 뛸 수 있다는 것도 깨달았고, 그리고 하프마라톤보다 한 일 킬로미터 더 뛰었기 때문에 아, 하프마라톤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느낌도 얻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좀 즐겁게 아, 뛰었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 앞으로 서브 투 어, 하프마라톤 하는 거 꾸준히 어, 영상 올려서 어, 여러분들과도 좀 정보 공유 좀 하고 그리고 조언도 좀 얻고 싶으니 아, 나중에 어, 이 영상을 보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